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Coffee Break. 하나님을 믿으라. 욥이 그 벗들을 위하여 빌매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욥에게 그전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및 전에 알던 자들이 다 와서 그 집에서 그와 함께 식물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금 한 조각과 금고리 하나씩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욥의 노년에 복을 주사 처음 복보다 더하게 하시니 그가 양 14,000과 약대 6,000과 소 1,000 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또 아들 7과 딸 셋을 낳았으며 그가 첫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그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렌 합북이라 이름하였으며 전국 중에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 아비가 그들에게 그 오라비처럼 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나이 늙고 기한이 차서 죽었더라. 욥기 42장 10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욥의 친구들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마침내 옳은 자와 그른 자를 가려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욥에게 가서 진실된 사과와 번제를 요청하라고 하십니다. 화해를 이루게 하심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했고 욥은 그런 그들을 용서하고 기도해 줍니다. 그러자 욥은 예전에 두 배나 되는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인내하며 믿음을 지킨 자에게 마침내 복 주십니다. 욥기의 결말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고난 앞에서 신앙을 멈추거나 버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그것을 알아주시며 합당한 은혜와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을 붙드십시오.